비용은 어떻게 인식할까요? 일반적으로 비용은 수익비용 대응주의에 따라 인식해요. 수익비용 대응주의예요. 이게 회계를 보면 회계 이론적 배경, 모든 회계 처리의 이론적 배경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산부채의 공정가치 평가고요. 두 번째는 수익비용 대응주의거든요. IFRS는 자산부채의 공정가치 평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저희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선 대부분의 논리를 사실 수익비용 대응주의에 따라 설명할 수 있다고요. 비용을 어떻게 인식한다고요? 비용은 우리가 수익은 실현주의에 따라 인식하지만 비용은 수익비용 대응주의에 따라 인식을 해요. 대응주의. 수익비용 대응주의가 나오는 게 뭐냐면 수익이 나올 때 비용 잡을 수 있지 수익이 안 나오면 비용 잡을 수 없다는 걸 수익비용 대응주의라고 해요. 언제나 비용은 언제 나와야 돼? 수익이 나올 때만 비용이 나올 수 있다고요. 따라오시겠습니까? 그럼 나중에 우리가 유형자산 가서 배울 건데 보세요. 내가 에버랜드야. 에버랜드가 이번에 어트랙션을 하나 새로 사왔대요. 놀이기구를. 그럼 놀이기구를 실제로 외국에서 사오는 경우가 있겠죠. 여기 취득을 해요. 그럼 놀이기구 취득하는데 100억 들었대요. 어렵지 않죠? 그럼 놀이기구 취득하면 바로 씁니까? 아니죠. 우리 에버랜드에 들고 와서 이걸 설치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에버랜드에서 놀이기구를 실제로 설치를 해서 사용 가능하게 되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광고 때린 다음에 실제로 이제 놀이기구를 대중한테 선보이는 사용하는 시점이 있을 거라고요. 어렵지 않죠? 그럼 실제로 놀이기구를 사오는데 드는 돈만 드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 있어요? 놀이기구를 사와서 우리 에버랜드에 맞게 설치해야 되고, 어렵지 않죠? 설치도 해야 되고 조립도 해야 되고 이게 진짜 잘 운영할 수 있는지 한번 시험 가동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지출들이 발생한다고요. 이런 지출들을 뭐라고 하냐면 유형자산 취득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지출이라고 해요. 그리고 어떤 지출도 있을까? 광고비 비용 같은 경우엔 유형자산을 취득하는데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죠. 그래서 여기 유형자산 취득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지출들이 있다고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 얘는 유형자산을 내가 사오고 나서 설치하고 조립하고 시험 가동하는데 들어간 돈인 얘는요, 실제로 비용 처리하면 안 돼요. 왜냐면 얘는 진짜 유형자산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애고, 이때부터 워터슬라이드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창출하기 전 시점까지는 수익이 없으면 비용도 인식할 수 없다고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줘? 일단은 자산에 다 얹어줘요.
그랬다가 나중에 이 아까 얘기했던 워터 슬라이드나 놀이기구를 사용하면서 돈을 벌기 시작할 때 그때 사용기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합리적인 기준으로 비용 처리해준다고요. 왜 이런 회계 처리를 할까요? 수익이 안 나올 때는 비용 잡지 말라는 소리거든요. 네가 어떤 지출을 했는데 요 지출이 결국 나중에 어떤 거에 대한 돈을 벌기 위한 거래. 그럼 나중에 돈을 벌었을 때 그때 같이 비용과 대응시켜서 수익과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하라는 거지. 지금 어떤 지출에 대해서 수익은 나중에 나오는데 지금 미리 비용 잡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수익 비용 대응주의예요. 생각해보세요. 2010년도에 계속 설치했대. 그래서 2010년도에 돈만 썼대. 그리고 2021년부터는 이제 이거 사용해서 돈만 번대. 그럼 2010년도에는 비용만 계상되고 2011년도에는 수익만 계상되면 기간별 성과평가가 잘 안 될 거 아닙니까? 기간별 비교 가능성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익비용 대응주의에 따라서 돈 썼더라도 관련된 지출과 관련해서 수익이 나중에 나올 것 같으면 일단은 비용 처리하지 말고 자산에 잡아뒀다가 나중에 요 수익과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하라고 했던 게 수익비용 대응주의의 논리라고요. 따라올 수 있겠죠. 하지만 얘는 어떻게 돼요? 요 놀이기구랑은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광고만 때린 거라고요. 실제로 광고 때린다고 놀이기구 자산이 더 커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형자산의 취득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지출들은 그냥 비용 처리해요. 왜냐하면 관련된 대응될 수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대응될 수익이 있으면 수익이 나올 때 나중에 비용 처리시키라는 거고, 대응될 비용이 없으면, 수익이 없으면 그냥 바로 비용 처리시키라는 논리거든요. 따라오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교재 보시면 저희 교재 어디죠? 교재 네 58페이지 2번 나오죠? 사실 시험 문제 말 문제 문구는 2번이 훨씬 많이 나왔어요. 2번이 비용과 관련해서는 2번이 제가 여러분이라면 2번에 별표 칠 것 같은데 이거요. 그래서 수익 비용 대응시키는 방법, 비용을 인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수익에 직접 대응시킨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물건을 팔았어. 그럼 현금, 매출 들어오겠죠. 그럼 물건을 팔았기 때문에 관련된 물건이 없어질 거 아닙니까? 상품이나 제품이 없어지면서 여기 뭐가 와요? 매출 원가가 온다고요. 지금 물건 팔았기 때문에 매출과 매출 원가를 직접 대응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수익에 직접 대응하는 방법으로 가장 대표적인 예가 매출 원가가 있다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일단 자산으로 잡아놨다가 돈 버는 기간 동안 야금야금 비용 수익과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한다고 그랬죠? 이런 비용을 뭐라고 그러냐면 감가상각비라고 그래요. Depreciation, 영어로는 감가상각이라고 합니다. 그럼 감가상각은 수익과 관련성이 단지 포괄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만 결정될 수 있는 것을 얘기하고요. 수익이 아무튼 내가 이걸 취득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돈을 벌 건데 요거와 대응시켜서 비용을 직접적으로 얼마의 비용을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할지 모르겠대요. 그럼 합리적인 체계적인 기준에 따라 그냥 배분하거든요. 내가 이 놀이기구 사면 5년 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비용도 그냥 5년 동안 비용 처리한다고요. 나눠서.
그런 거에 가장 대표적인 게 감가상각비입니다. 저희 시험에 뭐가 많이 나왔냐면 감가상각비는 수익에 직접 대응되는 비용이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틀린 얘기입니다. 감가상각비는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기준에 따라 배분을 하는 게 감가상각비지 수익에 직접 대응시키는 게 감가상각비가 아니에요. 따라오시겠죠? 여기까지 좀 기억하시고요. 2번 보시면 즉시 인식 비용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요게 그래요. 관련해서 수익과 대응시킬 수가 없다고요. 광고한 거랑 수익이랑 직접 대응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요 경우에는 그냥 바로 나왔을 때 대응시킬 수익도 없으니까 바로 비용 처리하라고 했습니다. 그게 요 얘기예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대되지 않는 지출 또는 자산으로 인식되기 위한 조건을 원래 충족하지 못하거나 더 이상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광고비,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매칭시키는 거. 실제로 저희 시험에 얘는 이렇게 매칭되고 얘는 이렇게 매칭되고 얘는 이렇게 매칭된다가 저희 시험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따라오시겠어요? 좋아요. 저희 여기까지 오늘 진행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 재무상태표의 한계부터 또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실제로 오늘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교재 57페이지 3번에 나와 있던 측정 속성의 선택이요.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교재 58페이지 방금 했던 비용의 인식 이 세 가지. 요거 두 개는 저희 시험에 잘 나오고 거의 매회 나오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